아이고 손만하고 이제
오, 빨리빨리. 이거 들어, 들어, 들어.
이거만 이거
큰일 나. 아, 여기. 남의 집 하고 가.
왜
뭐 들어,
조금 뭐다 받아놔요.
아이고,
젊은 사람들이 긴장 안 하려고.
이제 하지 마.
아니, 젊은 사람들이 긴장 안 하려고 그러네.
겁나 젊은
항상 젊은 건 아니고.
받아놓으면 좋지.
뛰어버리고. 그러면은 야, 가면서 남편이 네 그릇 갖고 왔어?
자. 에, 여기 다 갖고 왔어.
최고 욕본 게 큰아들이고 뭐이고 어, 남편이
형, 어디가? 형이 있어야 하는데.
이것이 엄청 간이 많이 죽어서 짜는
이리 와봐.
이, 이거 짜면 안 돼.
두께는 안 속이
야가 말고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.
어, 이리 와봐. 이것 좀 잡고 있어봐. 내가 알아서 할게.
어, 네통 갖고 와 남편아.
자, 이거 잡고 있어봐요.
가면서 그거 그거 더 갖고 와?
자, 어.
이제 오만 원 여기 양념장.
아이고 그 저 뚱땡이 저 뚱땡이 있는 것도 알아서 그냥 찌깐 양반 다 넣는 놈으로 해야지.
자, 여기다 올려놔. 이렇게 잡고 있어봐. 어쨌든
그렇게 네가 이리 와서
이렇게 어, 그렇게
이렇게 이제 여기다 올려놓으세요.
이놈 먹는 양반.
여기, 여기는
자네는 어디다
여기에 거시기 양념 놀 자리 좀 만들어 주세요. 가운데다 양념 놀 자리. 가운데 양념 놀 자리.
여기다 부숴버려 그냥.
양념 달라고.
땅에다 부숴버리라고?
위에 위에 통 갖고 와 여보. 이거 부숴버려.
아, 넣을 거? 넣을 거, 넣을 거, 넣을 거. 남편아, 니가 넣을 거 넣을 거 갖고 와?
어? 알았어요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여기 여기다가 하나 놔둬.
사람이 이제 점점 더 줄어서 별로 없네.
됐어.
이거 따라고?
그러면 이 양, 양만두. 됐어.
어.
가운데다가 그냥 부숴버리면 안 될까? 이거 부수면 더 오히려 자리도 안 차지하고 좋다니까. 여기다 부숴갖고 오면 자리도 안 차지하고 더 좋아. 차라리 많이 오는 사람들은 그렇게 막 얻어먹고.
배추를 까줘.
아니? 다 걸었어.
엄청 오늘은 나 어저께 그냥 오늘 콩 좀 두드리고 두드릴 때는 이랬어.
아, 우리 아유 얼마나 왔다고. 처음으로 소리 이렇게 많이 왔어.
따뜻해갖고 했어. 아이고 목소리 저기 김장할 때는 따뜻하다 그랬어.
가버렸어. 그나저나
아 그랬더니 그냥 조금 해가 거시기 그냥 추워갖고 그냥 놔두고 들어와 버렸다는 게 너무나 손 싫어.
추워져 버렸죠?
엄청 추워요. 오늘이 분명히 가버렸네.
음.
여기 한 번만.
서리가 몽땅 온다. 민자 진짜 되나더라고.
이제 되네 좋아.
응.
이거 이게 누구 거? 아니요. 이거 거시기 주물러 갖고 놓으시라고. 놓아줘.
금방 끝날 것 같으네.
응. 그리고 금방 끝나. 와 진짜 딴 때보다 좀 적구만.
배추가 작아갖고.
응. 배추가 작아.
어, 딴 때보다 적네.
그래갖고 저가 좀 저가 좀 사이가 내가.
네. 아니요, 근데 하나 빼주네요.
아니 이 어?
이만해갖고. 예.
항상 동네 거 가지고 그랬나 보다. 예.
근데
어, 다 먹어요 언제?
나도
어? 전화 났어?
비닐 하나만 넣자.
어? 형님네 거시기 없어, 저 대파 없으면 내가 줄게.
저희 집이요? 저희 거 상자 거, 가져왔어요. 그거 냉장고 이거.
있어?
어.
네.
난 조금 없다 어찌다.
너무 많이.
아,
아, 묻어놓고 먹어.
어, 최전 내 거는 상자 하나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.
이 넘치게 아까 같이 바닥에다 놓고 깔라고 했는데 일부러 넘치게 갖고 하기 좋게 하고.
넘치게 하지 마.
넘치면은 여가 저기 저기 어차피 바닥에 가상이 바닥이잖아.
너 지저분해지니까 그만해 이제. 야, 그만해요.
응? 아.
너, 넘치면 넘치면 더 지저분해지니까.
그만 꺼, 그만 꺼.
어차피 그럼 돈 보람이 없어.
그렇지.
그만해 이제.
전문가한테 잔소리하면 우리 같이 잔소리해서 입 막아놨더니 형이 와서 잔소리하네 이제.
내가 난, 난 이거나
내가 여기 하루 이틀 온 게 아닌데.
이거나 해야지. 저거 저거 해요.
야, 아, 여기 콩 갖고 와. 콩 하나 갖고 와봐. 몇, 몇, 몇.
예? 콩이요 콩? 내가 전문가예요 내가.
그 씨알이 한두가
어떻게 입을 막으세요, 가지고.
예? 아 뭐 배추나 어찌나 하면 이게 좋네 저게 좋네 해서 다 시행착오 겪어갖고
그만 갖고 오라 이게 말도 길게 안 듣네.
그만해요 이제.
그 방법을 찾아냈는데, 아, 이, 이, 이 사건으로 해갖고 신부님하고 나하고는 안 맞는다는 걸 이제 배웠어요.
말도 안 들어. 아무리 시. 그래요.
맞는 사람 형 이거야 앵간히 해야 돼.
안 맞아. 아니 어느 정도야 진짜.
여기서 숙모님이 제일 젊으신 게 그지. 어르신들은 손을 이렇게 넣어서 하려고 하면 힘든 게 넘치한다고.
아니 그러니까 그냥 바닥에다 놔도 된다고.
아니요. 알았어.
어째서 어저께 그니께서 이게 저기 하려고 이겨먹으냐? 안 이겨먹어. 봅시다.
고집 때문에는 이제 안 돼. 나이 먹을수록.
아니 이게 고집 치는 것이 아니라 쓸 때는 써야지 봐요.
예.
이렇게 저기 불편하잖아.
나는 그냥 이제 나이, 먹- 나이 좀 먹으니까 무조건 하자는 대로.
야,
그냥 무조건 직원들이 하자면 직원들이 하자는 대로. 남철이가 하자면 남철이가 하자는 대로. 와이프가 와이프 하자는 대로. 무조건 하자는 대로.
그래야 편해.
<laughs> 그러니까 이제는 하자는 것이 그냥 필요 없어.
응, 그럼 그게 제일 편한 거예요.
뭐 중요한 중요한 것이 저기 뭐야 그냥 편하게 사는 것이지 이게. 아이고 내 그것도 해가지고 잘 되어봤자 그거 그거요. <laughs> 잘 되어봤자 김치요. 못 돼봤자 김치고 잘 되어봤자 김치야.
근데 형하고 나하고 원리가 똑같아. 형은 너무 말 잘 듣고 편하게 하자는 거고, 나는 일을 요령껏 해서 편하게 하자는 거고, 원리는 편하게 하자는 거잖아.
그래요. 좋게만 사면 돼. 어차피 한평생인데 얼마 안 남아버렸어.
으아. 편히 편히 삽시다.
이미 이제 살 날이 별로 살 날보다 살 날이 더 조금이요. <laughs>
내 거 어디 갔어, 잠깐.
원래 그렇지.
많이 살았어 이제.
거기는 돈벌만 나온 게. 돈벌만 나온 게. 국내에서는 얼마예요, 배추?
배추?
세 폭에 만 원.
세 폭에 팔천사백 원이더라 마트에서.
만 원씩 사왔다게
싸네.
사자마트에서.
어디서?
사자마트에서 저기.
저 오십오 분 써?
여기는 싸네.
아니야, 오, 그런 상관이 비싸고 마트 가면 싸고 로컬푸드에서 저기 팔천사백 원인가 주던데 세 폭이.
아, 싸네.
오십오 분 저 저기네.
농협에서도 저기 팔천 원씩 팔고.
택시 보고 갖고라 했더만 오십만 원, 만 원씩 갖고 왔어.
팔천사백 원이면 싼 건지.
싸지?
거기 마트에서 사야지 마트에 가거든.
우리 저기 산지에서 엊그제 제가 저 안산 농장떡 샀는데 한, 한 포기에 삼천오백 원씩 주거든요.
우리 성숙이 한 폭에 만 원씩 주고 샀는데?
형,
안산.
그전에는 그랬어.
아니,
아니, 안산 거 샀잖아.
지금 이게
아니, 그거를 저 절임, 절임 배추 샀는가?
지금은 아니.
절임 배추가 또 오히려 싸겠더라.
아니, 안 되는.
로컬푸드에서 저기 이십 킬로그램에 사만 원.
아니, 요새는 다 절인 걸 사더라고.
그래서 여기가 있어요. 아니, 했겠어.
아니요, 있어요.
아, 너 어쩌, 로컬푸드 엄청.
그냥, 그냥,
근데 언젠가 로컬푸드 우리 아는 사람이 샀는데 너무나 간을 짜게 해갖고 못 써버렸어.
응.
아이고, 간을.
하나로.
이거 무서워. 어, 간을 너무 짜갖고 이 김치가 양념도 안 들어갔는데도 막.
양념도 팔아. 이십 킬로그램에 얼마, 만 삼천 원인가 얼마인가.
아니, 근데 이게 복불복이라 너무 양념 나, 싸, 짜게 되면 해버리면 배려버려요.
그럼.
이게 얼마만큼 간이 됐는지 알 수가 없어.
아니 이거 간이 너무나 두껍고 돼서 그때 너무나 그냥 간을 세게 해갖고 그냥 김치 독간 일러갖고 빨리 막 간 주더라고. 그래갖고 그냥 김치 맛없어서 막 다 먹고.
그래서
응.
그때가 언제예요?
우리 우리 우리는 꼭 맨날 막 못 봐가졌어.
우리도 우리도 많이 날.
예, 우리도 말일날 마지막 주 토요일 날.
마지막 날
예, 그때가 한창 할 때.
아. 십이월 마지막?
예, 예. 마지막 주 토요일 날에.
우리 형이 어디 갔어요?
나는 저기 칠 일날
십이월?
아, 십이월 첫째 주 한국농약사가 그때 한다니까.
아, 우리는 저기 일 끝나야 온 게.
예, 그 집, 그 집도
아, 지금 뭔 일이에요?
엄청 지금 바빠갖고, 어, 얼마나 바쁜데, 뭐.
아,
청소한 사람들이랑 모이는 거 막.
아, 나는 그 지금까지
아, 그냥 지금, 지금, 그냥 논에서 빈다니까. 엄청 바쁘대요.
아침에 소리가 많이 나서.
형님은 안 오셨네, 맨날 형님.
책방을
에이, 애기들 보려네.
그게 말이요, 이웃집에 살면서도 문이 거시가 틀린 게 내가 그쪽으로 안 다니고.
어디를?
아니, 우리는 가쪽에 있으니까 나 그쪽으로 다 안 다니고 이쪽으로 큰 길로 나오고 그러니까 안 보고.
아니, 그 집 개가 한 십 년 되었지, 지금.
아니요, 우리 개 없어.
죽어버렸어요?
십 년 넘, 십 년 넘었었어.
죽어버렸어요?
예.
언제요?
작년에.
아, 아니, 항상 그 큰 놈, 한 마리 있었는데.
예, 큰 거. 예.
죽어버렸구나.
그래갖고 그 조그만 거 하나 갖다 놨는데 엄청 그냥 야무져.
응.